예림 가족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기해, 어, 김혜민 님의 글인데요. 불안도 병일까요? 라는 글입니다. 사람의 뇌에서 불안을 처리하는 데에는 편도, 편도라는 기관에 관여를 합니다. 불안장애를 겪는 사람들에게서 실제로 편도의 크기가 커졌거나 과활성화되었음을 뒷받침하는 연구 결과들이 많습니다. 과거 편도체를 제거한 원숭이 실험이 있었는데 불안과 두려움을 느끼지 못하게 된 원숭이는 결과적으로 위험한 상태에 도망치거나 위험한 상태에서 도망치거나 피하지 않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실험, 실험사항이 아니었다라면 이 원숭이는 힘센 포식자에게 잡아먹히거나 생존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불안감은 우리가 살아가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불안은 주변의 위협과 닥쳐올 위기를 재빨리 알아차리고 반응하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불안은 기본적인 생존을 넘어 중요한 일에 집중하도록 돕고 보다 잘 해낼 수 있도록 에너지를 주는 역할도 합니다. 고로 부적절한 불안과 긴장감은 우리의 미래를 대비하게 하고, 아, 적절한 불안감, 불안과 긴장감은 우리의 미래를 대비하게 하고 맡은 일을 성실하게 하도록 도와줌으로써 좋은 결과를 이끌어내게 합니다. 시험을 앞둔 학생이 결과에 대한 불안감이 있어야 공부에 집중할 수 있게 되듯이 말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러한 불안한 마음을 장애물로만 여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역기능적인 불안의 경주를 주로 떠올리기 때문입니다. 경우를 또 주로 떠올리기 때문이죠. 불안의 그 본래 기능, 순기능을 어, 하지 못할 때 역기능적 불안 또는 병적 불안이라고 명명합니다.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고 반대의 작용으로 한다는 뜻이죠. 만약 불안이 지나치게 높다면 공부하, 공부하는 기간 내내 불편이나 부, 아, 불면이나 악몽에 시달리게 됩니다. 그리고 시험을 망치게 될 경우만을 떠올리다 보니 오히려 집중이 안 되고 기분 또한 점점 우울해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시험을 치르는 중에도 실수하면 안 돼 와 같은 절대적 기준치가 오히려 집중을 방해해서 자신이 알고 있는 문제조차 다 풀지 못하는 경우가 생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불안과 고난 가운데서 오히려 하나님을 더 찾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모든 것이 잘 되어가고 부족함이 없을 때는 하나님이 계실 자리가 없게 됩니다. 가장 밑바닥에 처했을 때, 어찌할 방도가 없을 때 결국 하나님께 매달리게 됩니다. 역설적이지만 우리는 불안 가운데서 하나님을 더 찾고 의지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경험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니 불안하고 초조하다고 해서 자신을 자책하지 마십시오. 그 문제들을 하나님께 나와 모두 토로하시기 바랍니다. 예, 상담사로 활동 중이신 김혜민님의 좋은 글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불안이라는 요소가 이처럼 긍정적인 역할을 할 줄 미처 깨닫지 못했습니다. 이제 알고 보니 그렇습니다. 자동차가 달려오는데도 불안을 느끼지 못한다면 사고당할 염려가 많을 겁니다. 죄를 지으면 나쁘다라는 양심적인 판단 때문에 죄를 피하기도 하지만 죄를 지으면 감옥에 가게 된다는 두려움, 불안이 있기 때문에 범죄 앞에서 주저하게 될 것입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예수님의 위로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의 예림가족 이야기였습니다.